이유가 있어요. 요시타케 신스케. 나는 코를 후비는 버릇이 있어요. 엄마는 그런 내게 늘 화를 내요. 이유는 예의 없음이라는 거죠. 나한테도 이유가 필요해요. 떳떳한 이유가 있다면 코를 후벼도 될 것 같은데? 너 또 코 후비니? 코 후비니? 엄마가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 아니에요. 코 후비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. 내 코 속에 스위치가 달려있는데 이 스위치를 자꾸자꾸 누르면 머리에서 신바람 빔이 나와요. 이 빔은 사람들 마음을 즐겁게 해주거든요. 그것 봐요. 나도 이유가 있다고요. 아, 그러셔. 엄마는 지금도 충분히 즐거우니까 신바람 빔은 더 이상 쏘지 말아줄래? 알았어요. 아이고, 이번엔 손톱을 깨무니? 아니에요. 이건요. 그러니까 손톱을 물고 어른들한테는 안 들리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. 이 소리로 쓰레기 뒤지는 새를 쫓아낼 수 있어요. 아, 그래? 아쉽지만 이 시간에 새들은 다 가고 없으니까 그만 내도 될 것 같네. 알았어요. 야, 이젠 하다 하다 다리를 다 떨어? 엄만 진짜 아니에요. 이것도 이유가 있다고요. 그러니까. 이건 다리를 떠는 게 아니라 두더지랑 말하는 거예요. 이렇게 오늘 있었던 일을 두더지한테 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. 이유도 참 가지가지셔. 정말 대단해. 그래요. 나도 힘들다고요. 밥알을 흐슬부슬 흘리는 건 작고 신기한 생물들이 맛있는 밥 조금만 나눠줘 라고 부탁해서 그런 거고, 의자 위에서 몸을 버르적 대는 건 가게나 교실 안을 휘젓고 다니는 성질 고약한 의자하고 놀아주느라 그런 거예요. 침대 위에서 방방 뛰는 건 길바닥이 트램펄린처럼 출렁출렁 거려도 너끈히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고, 복도나 가게에서 뛰어다니는 건 질주벌레가 머리에 앉으면 그 녀석 때문에 몸이 제멋대로 움직여서 그래요.
한 단이라도 높은 데가 나타나면 기필코 올라가고야 마는 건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고양이를 발견했을 때 도와주려고 훈련하는 거예요. 빨대로 뽀글뽀글 부는 건 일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럭저럭 잘 지내요 라고 하느님에게 알리는 세계 공통 신호예요. 빨대를 질근질근 씹는 건 빨대 질근질근 씹기 대회에 나가서 우승하고 그 상금으로 큰 배를 만들어서 다 같이 느긋하게 세계 여행을 해보고 싶어서예요. 더러운 손을 바지나 윗도리에 쓱쓱 문지르는 건 꽃이나 백조, 백곰한테 닦으면 미안하니까 그런 거고요. 목욕을 다 하고 한참 지나도 잠옷으로 안 갈아입고 발가벗은 채 노는 건 학교에 쳐들어온 나쁜 우주인이 옷을 휙 빨아당겨 빼앗아 갔을 때 발가벗고도 잘 싸우기 위해 연습하는 거예요. 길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자꾸 주워오는 건 고장난 우주선 수리에 쓸만한 부품을 찾아주고 싶어서예요. 알았죠? 다 이유가 있다고요. 그렇구나. 아주 잘 알았어. 그런데 말이야, 그래도 지저분한 거나 예의에 어긋나는 건 되도록 삼가줄 수 없을까? 알았어요. 그래? 그런데요, 어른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만 해버리는 일 없어요? 글쎄, 있겠지. 하지만 엄마는 모르겠는데. 엄마는 틈만 나면 그렇게 머리카락을 비비 꼬잖아요. 그건 무슨 이유가 있어요? 오, 이거, 그러니까. 아, 맞다. 엄마 머리카락 끝에는 다양한 저녁 메뉴가 조그맣게 씌어 있거든. 오늘 저녁에는 뭘 해 먹을까? 뽑기처럼 한 가닥 골라서 정하는 거야. 생각난 김에 오늘은 어디 보자. 아! 햄버거 스테이크라는데? 아싸! 신난다.